자, 또 렛플입니다. 영상을 올리고 나서 시청을 하신 구독자분께서 질문을 하셨습니다. 자, 이 월아이언 스킬 자체가 발동되는 게 이 피 게이지에서 80% 또는 30%가 되는 순간을 기점으로 발동이 되기 때문에, 만약에 그럼 힐을 통해서 80 이상 또는 30 이상으로 한번 올라갔다가 다시 데미지를 입어서 또 하락하면서 80과 30의 게이지를 만나는 순간에 다시 한번 발동이 되는지에 대한 궁금증을 제시하셨습니다. 네, 우리 헌소인들, <laughs> 네, 헌소인들은 궁금증이 많죠. 저도 이 부분이 궁금했었는데 사실 실험을 할 생각은 못하고 있었어요. 저는 빠르게 강화를 하고 있었고 6초월에 10tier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실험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험 대상은 카다인 하드고요. 다른 장신구들은 빼고 회복률이 증가되는 리바이브 링을 꼈습니다. 아무래도 피를 빨리 채워야지 실험이 쉽기 때문에. 자, 일단 첫 번째 무적이 뜨는 이제 80% 구간을 한번 볼게요. 80% 구간 대충 게이지에서 보시면 아실 거고, 발동이 되는 걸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지금 발동이 됐어요. 자, 그러면은 루드밀라와 라리카를 통해서 힐을 합니다. 피가 만땅 찼어요. 그럼 여기서 다시 한번 맞아 보겠습니다. 이제 뭐 이거는 실험을 하는 게 굉장히 간단해서 좀 편안하긴 했는데 조금 기대를 하기도 했어요. 이거 혹시, 네, 이런 기대를 했는데, 자, 지금 80% 밑으로 내려간 게 보이죠? 그런데 네, 발동되지 않습니다. 자, 30% 구간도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맞다 보면은 피가 금방 빠질 거예요. 자, 무적이 떴고요. 지금이 30% 구간이고, 루드밀라와 라리카를 이용해서 힐을 또 채웁니다. 자, 뭐 어차피 뭐 80% 구간에서 안 됐기 때문에 30% 구간도 안 된다고 보는 게, 네, 합리적인 것 같고요. 자, 라리카가 가지고 있는 스킬 중에 부활이 있어요. 그런데 부활도 한 번 부활을 하고 나면은 두 번째는 부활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것과 마찬가지로 내 목숨이 한 번 붙어있는 한 딱 두 번만 적용되는 걸로 확인이 됐고요. 역시나 이제 두 번째로 피가 30% 이하로 떨어지더라도 데미지를 막아줄 수 있는 보호막이 생성되지 않는 걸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죽을 때까지 보호막은 더 이상 생성되지 않았고요. 실험 결과는 확실하게 나왔죠. 경쟁전에서 만약에 이게 계속 적용이 된다면 굉장히 난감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딱 일회성인 걸로 확인이 됩니다. 자, 실험에서 보신 것처럼 이 월아이언이라는 방어구는 보호막을 딱 두 번만, 네, 내가 죽기 전까지 딱 두 번만, 네, 생성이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고, 그런데 이제 월아이언을 10tier에 6초월까지 만들고 보니까 치명 피해 증가량이 굉장히 높아요. 물론 뭐 치확이 부족한 분들은 아무래도 치확이 붙어있는 뭐 쉐템이라든가 보이드를 끼시는 게 좋겠지만, 지금 월아이언 같은 경우에는 보호막도 생성이 되면서 치명 피해이기 때문에 고인물들한테 오히려 굉장히 좋은 방어구인 게 확연히 드러납니다. 아, 너무 좋고요. 진짜 이런 옵션은 경쟁전에서 굉장히 좀 까다로울 수는 있지만 까다로워야 또 깨는 재미가 있기 때문에, 네, 더 재밌는, 네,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만족하실 만한 답변이 됐기를 바라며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렛플이었습니다.